안녕하세요. 제가 사회생활 돌아가는 물정에 별로 관심이 없고 친구도 많지 않아 혼자 며칠을 고민하다가 조언을 구하고자 글을 써봅니다. 사실 처음엔 남자친구 이야기를 듣고 이건 아니다 싶었지만 자꾸만 저를 설득하고 목소리를 높이니 이젠 뭐가 맞는 건지 헷갈립니다. 제가 아직 철이 없는 건지 아니면 남자친구가 이기적으로 구는 건지 모르겠어요. 저는 사회 초년생으로 자리를 잡지 못하고 아직 계약직을 전전하고 있는 이십 대 중반 여성입니다. 남자친구는 서른 초중반으로 저보다 여덟 살 연상이고 결혼 적령기라 그런지 결혼을 하고 싶어 합니다. 참고로 남자친구는 정년이 보장된 회사에 다니고 있어요. 사실 저는 지금 남자친구를 만나기 전까지 직장에 대한 의지가 별로 없었습니다. 평생 소원이 돈 모아서 작은 빌라 하나라도 사서 예쁘게 꾸미고 혼자 사는 거였어요. 저 혼자 그냥저냥 살 정도로만 벌고 나머지는 놀며 살고 싶었죠. 여행도 다니고 취미생활도 하면서 혼자 편하게 살고 싶었습니다. 저는 결혼 생각, 특히 아이 생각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습니다. 근데 남자친구는 결혼하자마자 아이를 낳고 싶다 하더라고요. 그렇다 보니 결혼에 관한 이야기를 하게 되면서 이 부분에서 타협이 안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남자친구가 공공기관에서 근무하는데 혼자 외벌이로 가족이 먹고 살기 힘든 금액을 버는 것 같습니다. 대충 삼백 후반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그래서인지 맞벌이를 하자고 합니다. 결혼에 관한 이야기를 하면서 확인해봤더니 저희 둘 다 천만 원 미만으로 모은 돈도 별로 없더라고요. 여기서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남자친구는 차와 청약된 지방 아파트가 있는데 아직 계약금만 납부한 상태이고 나머지는 대출을 받아 잔금을 치러야 하는 상황입니다. 그러니 당연히 결혼식을 하려면 대출을 내야 하는 상황이고요. 상황이 이렇다 보니 부담스럽다는 이유로 일단 혼인신고부터 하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예전에 이 문제로 대판 싸운 적도 있었습니다.
더 어이없는 건 지금은 거기에 더해 아이 두 명을 낳고 저한테 맞벌이도 하랍니다. 육아휴직 써서 만 이 세부터 어린이집에 보내자고요. 요즘 영세 어린이집 같은 곳도 있다며 저렇게 말을 하는데 황당해서 말도 제대로 나오지 않았습니다. 아니, 애초에 제 몸인데 아이 몇 명 낳을 걸 왜 본인이 컨트롤하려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자녀를 키우려면 제가 많은 희생을 해야 한다 생각합니다. 지금 살던 대로 살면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출산부터 양육까지 전부 제 손을 거치지 않고서 해결되는 게 없을 테니 그게 당연하다 생각하고 있고요. 그리고 한 번 낳으면 이십 년을 대학까지 보내면서 가르쳐야 하는데 지금 제 몸 건사할 돈조차 못 벌고 있는 상황에서 아이를 낳는 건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생각합니다. 거기다 저도 아직 이십 대라 어리다면 어린 나이라고 생각하기에 아직 아이를 낳고 싶다는 생각이 없습니다. 무엇보다 저는 아기 생각이 없었고 설사 생각이 바뀌어 낳는다 하더라도 맞벌이는 생각이 절대 없습니다. 애 낳고 집안일 하는 것도 너무 힘든데 아이를 키우며 회사에서 온종일 일하고 퇴근해 식구들 밥까지 차릴 걸 생각하면 앞이 캄캄합니다. 거기다 육아하고 빨래, 청소 등 온갖 집안일을 해야 하는데 저는 죽어도 못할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자취할 때 회사에 다니면서 빨래를 한 달에 한 번 할 정도로 집안일을 잘 못합니다. 또 제가 지금 회사를 다녀도 아직 정규직이 아니라서 다른 곳에 취업을 할 준비 중입니다. 근데 이런 불안정한 상황에서 무조건 육아휴직 쓰고 복직을 하라느니 하는 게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정규직으로 붙어야 뭘 하죠. 그리고 취업 준비도 힘들고 스트레스 받는데 저한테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 따지고 보면 저는 서른 살까지 아직 사, 오 년이 남은 셈이고 그 이후에 출산을 해도 늦은 게 아닐 텐데 저한테 이런 것들을 강요하는 건 너무 큰 부담이라고 생각합니다. 거기다 아직 결혼 생각이 없는데 자꾸만 이야기를 꺼내서 저를 너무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더 황당한 건 만약 아이를 낳고 프리랜서로 일을 할 거라면 나인 투 식스 직장인보다 더 많은 연봉을 벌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다는 겁니다.
약 삼백만 원 이상은 벌어오래요. 결국 이번에 이 문제로 또 대판 싸우고 생각할 시간을 갖자 하고 난 후 연락을 하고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날 이후 계속 생각하고 또 생각해도 이해가 되지 않아 글을 씁니다. 보통 젊은 부부들 다 애 낳고 이렇게 맞벌이하면서 사나요? 저는 결혼과 육아생활에 대해 꿈꾼 적도 없거니와 아이를 낳으면 무조건 잘 키워야 될 것 같아 숙고해야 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당장 결정하기 어려운 문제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이건 아니다 싶지만 남자친구가 자꾸 강하게 이야기하니 이제는 헷갈릴 지경입니다. 제가 철이 없어서 그런 걸까요? 보통 어떻게들 사시는지 궁금합니다. 사실 헤어져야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는데 오랜 시간 생각하고 남자친구의 이야기를 듣다 보니 고민이 돼요. 이런 상황이라면 헤어지는 게 맞는 거겠죠? 조언 부탁드립니다. 댓글입니다. 첫 번째, 남자친구가 결혼 얘기 꺼내는 게 쓴이를 사랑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나이가 찼으니 빨리 손주를 무릎에 앉혀달라는 압박이 부모에게서 들어오니 엄빠 잔소리 안 들으려고 하는 거죠. 그동안 들이댔던 맞벌이 가능하고 결혼자금 넉넉히 모아놓은 여자들에게는 이미 다 차였고 아직 안 차인 여자 중에서 그나마 직장 좋은 여자가 바로 계약직을 전전하는 쓴이일 뿐일 겁니다. 두 번째, 이대로 결혼하면 애 둘 낳고 독박육아에 집안일에 돈까지 삼백 이상 벌어야 하면서 피곤해 죽겠는데도 밤에 상대도 해야 될 겁니다. 거기에 더해 시부모 갑질을 견디면서 살 자신 있으신가요? 자신 있으면 계속 만나세요. 사실 저는 저런 얘기를 듣고도 못 헤어지고 고민하고 있는 쓴이가 더 이해가 안 됩니다. 어디가 모자란 건가요? 세 번째, 현재 직장이 어딘데요? 지방의 청약이요. 만약 그게 본가라면 그 집 부모 살게 하고 대출은 님이랑 둘이 갚아야 할 겁니다. 천만 원밖에 없는 삼십 대 중반이 결혼이라니요. 경제관념도 없고 기본적인 개념도 없는 것 같은데 빨리 버려요. 시간도 아깝지만 이십 대 꽃다운 나이에 온갖 개소리나 하는 놈이랑 보내고 싶으신가요?
네 번째, 지랄 말라고 전해주세요. 어디서 여덟 살 어린애 데려다가 애 둘 낳고 돈까지 벌어오래요. 애 낳고 프리랜서로 일할 거면 nine to six 직장보다 더 많은 연봉을 벌어야 한다고 주장한다는 말부터가 육아 자체를 아예 일로 안 본다는 겁니다. 그런 놈이랑 결혼하면 지옥이 펼쳐질 거예요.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 당장 헤어지세요. 다섯 번째, 애 둘 키우는 전업주부입니다. 쓰니 말 틀린 거 하나 없어요. 저는 사랑해서 결혼하고 애 낳고 한 것에 대해 후회하지 않습니다. 근데 쓴이는 상황이 다르잖아요. 남친이 너무 이기적이라 기가 찹니다. 다 떠나서 애 둘의 맞벌이는 진짜 지옥일 거예요. 파트타임으로 일해도 여유가 없어요. 그리고 어린이집 영세부터 맡기는 게 좋은 줄 아나 본데 전혀 아닙니다. 대안이 없으니 보내는 거지 아이에게 좋지 않아요. 쓰니 남친은 애 낳아주고 밥해주고 돈 벌어오고 잠자리도 해줄 하녀를 구하는 것 같습니다. 쓰니가 제 동생이라면 머리 끄댕이를 잡아채서라도 진심으로 말릴 겁니다. 가스라이팅 당하지 마시고 하루빨리 헤어지세요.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